얼마 전에 MBN에서 모두의 강연, 거기 이제 보면은 같이 들어요라고 제목을 만들어 가지고 뭐 프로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방송국에도 물어봤어요. 이게 무슨 뜻이냐? 에? 그랬더니 모두 다 같이 들어요라는 뜻인데 이걸 발음되는 대로 표기를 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. 제목을 만들었다고. 자, 이렇게 방송국에서 제목을 발음되는 대로 만든 이유는 옛날에 그 모 방송국에서 착하게 살자를 발음되는 대로 착하게 살자라고 만들었어요. 그때부터 시작된 거예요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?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생각하고를 생각하고라고 발음을 만들었잖아요. 그러더니 급기야 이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생각컨대를 생각건대가 바른말이라는 규정을 만들었잖아요. 그러니까 착하게 살자를 착하게 살자라고는 할 수 없으니까 제목을 그렇게 만들어도 이 국립국어원에서는 방치하고 있는 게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<laughs> 착하게 살자 재단, 착하게 살자 웹툰, 착하게 살자 만화라는 것들이 생기고요. 또 여러분들 뭐 텔레비 보면은 자막 보면은 참 가관이에요. 공부가 무언이 해야 되는데 공부가 뭐니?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민 남편을 <laughs> 발음되는 대로 국민 남편, 또 참 좋은 사람, 지읒의 히읗을 없애버렸어요. 또 경훈이라고 뭐 연기자 있더만 경훈인데 <laughs> 글자 발음되는 대로 경훈이, 우리가 들켰다 그러면 혀에 쌍시옷을 써야 되는데 그냥 들켰다, 야 대단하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. 글자 발음되는 대로 대단하다. 야 넘어갔어. 이것도 쌍시옷을 쓰고 어로 써야 되는데 넘어갔어. 야 되게 잘한다 그래. 짤한다라고 쓰고 있습니다. 예, 좀 이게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어때요? 이게 합리적이라고 보세요? 그렇죠? 아니죠.